많이 아파? 다리? 알았어. 왜 다리가 갑자기 아프냐?
좋아요. 아빠가 먹을 수 있어요.
아, 그래요? 주사 이제 맞고 다시 활기를 좀 찾은 것 같아요. 지금 당 충전하고 있어요. 마이쭈와 플레인 요거트로.
그 복숭아, 내 근데 복숭아 요거트 같아요.
그래요? 알겠어요. 맛있게 드세요.
그때.
아, 그때 저기 출장 갔을 때? 이번에는 어떨 것 같아?
이번에 진짜 장난이게 멋있어.
보고 싶어?
오빠들.
아, 아빠가 오빠들처럼 멋있을 것 같아, 보면?
응.
그런 기분이야? 그렇게 보고 싶어?
응.
누울게.
다른 데 오겠습니다. 여기로 가야 됩니다. 이것밖에 없습니다.
엄마 여기서 눕기 싫은데.
여기는 안 됩니다.
엄마 여기 눕기 싫어, 이제 더 이상.
안 됩니다. 기회는 끝났습니다.
뭐가 기회를 끝났어. 엄마 살짝 누우면 되지.
기회 이미 끝났습니다. 끝났습니다. 이쪽으로 가서 편안하게 쉬고 핸드폰도 보세요.
무슨 소리야.
그리고 저는 핸드폰 TV 보면
어! 어! 맛있니? 아니? 아니야, 엄마
먹는 게 아니야. 물 먹고
물 달라고? 알았어. 어떤 물을 먹고 싶어요? 17차랑 그냥 물.
아, 그냥
그냥 물? 물도 다 떨어져 가네.
감사합니다. 물.
네가 그린 이 예쁜 언니는 누구야?
아, 저랑 제일 친한
무리하게 수술을 했다가 실패한다면 그 책임은 누가 다 집니까? 지금까지 제 경력에 수술 실패라는 단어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무서워?
아니, 조금 있다가 누워야 되지.
왜 눕고 싶어 지금? 응, 누워. 네. 상표?
상표 있고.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상표가 따가워?
응.
근데 지금 가위가 없는데? 좀만 참으면 안 돼? 어, 괴수 같아, 괴수.
아, 괴수 아니야. 제 이름 내가 알아.
뭐야?
인큐버스.
인큐버스? 어.
뽀뽀해줘.
왜 갑자기?
너무 귀엽고 깜찍해, 엄마.
진짜 엄마 왜 귀엽고 깜찍해? 어, 어, 알았어, 알았어. 어. <laughs> 너무 행복해.
그리고 내가
조금씩 먹어보는 연습해야지. 언제까지 안 먹을 거야? 언제까지 네가 먹고 싶은 것만 먹을 거야? 한번 씹어봐. 씹어봐. 말이야. 그래서 부드러워. 한번 먹어봐. 잘하네. 씹을 수 있어 없어 뭐. 잠깐만.
내 얼굴이 진짜 귀여운 것 같아. 삑삑삑삐 베이비 삑삑삐 베이비 삑삑삐 베이비 삑.
마미 삑삑삑 마미 삑삑삑 마미 삑삑삑 마미 삑.
신난다 루.
신난다 신난다.
아, 그렇게 신난다 뚜두유 신난다 뚜두유.
뭐야 그다음?
베이비가 나왔어.
먹을 수 있어? 어. 왜? 잘라? 아이고, 잘 먹는다. 좀 뜨거워? 기분이 좋네.
똥똥똥. 예.
다 나은 것 같아.
뭐야?
조심해, 조심해. 좋아, 링거 줄 조심해야 돼요. 뭐야, 이건 또 어떤 컨셉이야? 갑자기 자는 컨셉으로 바뀌었어? 자는 컨셉으로 바뀌었어?
아, 너 아빠 보고 싶어서 장난감 보고 싶어.
아, 아빠지, 당연히.
응, 진짜?
아유, 진짜. 아이고, 아이고, 난리도 아니네.
알았어. 응, 장난감.
저 눈빛 봐봐. 어우, 뜨거운,
이거 맞아, 이거 맞지?
눈빛에서 뜨거운 하트가 쏟아내려져 가네.
주 엄마 거.
이거 뭐예요?
면세점에서 샀어.
애호이다.
고마워요.
그 주아 엄마 거다.
엄청 크다.
고마워요. 뭐?
아니, 정말.
이거랑 또 먹어.
나 이거 열어볼래.
근데 원래 그건 열 수 있을 것 같아. 이거 우리나라 없는 건데?
없는 거야?
어, 미국에서 사왔는데? 있어 이거 우리나라에?
아.
아빠 못 봤는데.
잘 모르겠어. 살 수는 있겠지 뭐.
잠깐 일단 열어볼게.
아이고, 힘 엄청 세.
와, 귀엽다.
<laughs> 야, 아무것도 없지 초콜릿도.
아빠 좋아해.
어. 아, 하나 더 있어 또 집에.
집에?
어.
봐봐.
아빠 귀여워.
봐봐. 우와, 귀엽다 진짜.
귀여워.
이거랑 면세점이 이게 홍삼 <laughs>
귀여워.
네.
주엄마의 선물.
오, 고마워 자기야.
아빠 이거는 뜯을 수 있을 것 같은데?
가위 갖고 와야 돼. 가위로 뜯어. 주엄마가 그때 말해 봤던 거야. 진동하는 거.
아빠, 나
기억나 안 나? 이 안에 들어 이게 봐봐.
진동하는 거야? 아, 그냥 반짝반짝거리는 거야?
진동이 하는 거야. 내 심장 소리나 이런 걸로 진동을 하는 거래. 얘가 이렇게.
오, 이쁘다, 이쁘다.
어.
아빠 나 이거 이런 거 좋아하는데 어떻게 알았어?
아빠는 주어 뭐 좋아하는지 다 알지.
내가 안 말해줘도?
당연하지.
<laughs> 에웨이.
뜯는 곳이 있어 따로? 오! 이게 어떻게?
뭐야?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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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게 보니까 뭐지?
몰라.
뭐 정체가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일단은
응? 아니네.
미안합니다. 모르겠습니다.
다 똑같나?
일단은 좀 해석을 하고서 바로 해봅시다.
아니야. 이렇게.
방법을 드디어 알아왔어요.
제가 알려줄게요.
자,
자, 먼저 이걸 애들이 좋아하는, 제가 좋아하는 애들 골라요. 예.
주아는 얘를 골랐어요.
그럼 엄마는?
엄마는 누가 할 거야?
엄마는 뭐 할 거예요?
엄마는 purple. Purple hair.
아빠 두 개 다.
아빠 두 개다?
아빠 욕심쟁이니까.
아이.
자, 다가 담아보세요. 예쁘게 담아보세요. 만약에 그림이 다른 그림이면 내가 가지고 있는 그림이 나오지 않았으면 여기다 엎어서 놓고,
잘했다, 그치?
그리고
엄마가 물을 다 엎어놨어.
신발이죠. 신발 나왔어요. 그럼 여기다가, 그래서 한 명씩 돌아가면서 열어가지고 스펀지, 물 묻은 스펀지에 묻혀서 그림이 나오면 자기 판 위에다가 놓고, 안 나오면 다시 이렇게 엎어서 물기를 흡수한 다음에 뚜껑을 닫아서
엄마가 왜 근데 할 자리가 있었어요, 자리. 네.
다시 놓으면 돼요.
빠져가지고.
이해됐죠? 되게 재밌.
이렇게 하는 게 좋다고.
<laughs> 뭐라고? 좋다고.
<laughs> 저쪽으로 가면 위험해.
뭐라고?
<laughs>
<clears throat> 엄마 쪽으로 가면 위험하다고?
저쪽으로 가면 위험할까? 가지 말아야 돼.
뭐라고? 이런? 아빠가 뭐 누구 편?
내 편.
헉헉. 아빠는 엄마랑 결혼한 사람이야.
아빠는 내 편이야. 이제 엄마랑 결혼했으니까. 그치? 이제 탈편이 돼야지.
왜 울어요?
한국에는 왜 이렇게 많이 먹었어? 아껴놓은 건데.
아, 여보, 아껴놓은 거래잖아.
진짜? 아까 먹으러, 아빠 먹어도 된다며.
5개 있는데 왜, 주아야?
싫어? 알았어, 줘. 싫으면 뭐 아빠 다 먹어야지.
아까 그게 뽀뽀할 때는 언제고 갑자기 땅콩 카라멜 하나에. <laughs>
알겠어.
퇴원을 축하합니다.
네.